예, 예를 들어 보면 예, 도파민이 이렇게 분비가 활성화되는 게 좋다. 어. 참 위험, 위험천만한 이야기다. 저는 이제 그렇게 배웠습니다. 이게 예를 들어서 어, 파킨슨병 같은 경우는 예, 그 뇌 흑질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서 이렇게 도파민이 덜 분비되기 때문에 그 이제 운동장애 뭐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데, 그래서 그 도파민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약을 먹인다는 거죠. 그 도파민 직접 도파민을 뭐 먹일 수는 없으니까 예, 그 전 단계의 물질을 먹인다. 그러면 거기서만 도파민이 활성화되는 게 아니고 뇌 전반적인 부분에서 다 도파민이 활성화되는데, 그게 어 뭐 또 다른 뭐 예를 들어서 전뇌 기저부 뭐 이런 데서 활성화가 되면 이제 정신분열증이 생긴다는 거죠. 이거가 치유가 되지만 조금 그 파킨슨병 운동장애나 이런 것들이 조금 활성화되지만 또는 한쪽에서는 그게 더 활성화되기 때문에 예, 정신분열증 현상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.
예. 음. 예.
예. 그래서 예,
나도 앉아서 들을게.
예. <laughs> 뭐 어, 어떤 그, 예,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어, 뭐, 어, 뭐를 통해서 활성화되어서 좋다. 이것은 어, 좀 뇌 전, 전체적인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야, 이야기를 하면 되게 위험한 이야기다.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들었는데.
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요. 도파민이라는 시스템에 과잉 활성화되면 제어하는 장치를 또 뇌에서 합니다. 자율신경 조절 장치에서. 그게 무너지면은 아까 정신분열증이 생긴다든지 또는 그게 적게 나오면은 어? 뭐 다른 이제 질환이 생기는 거죠. 우리 뇌는요, 자동적으로 그렇게 조절해주는 장치들이 있어요. 근데 계속 나와도 좋은 게 또 있습니다. 근데 그게 잘 안 나와. 세로토닌이라는 분비 물질은 많이 과잉 활성화될수록 괜찮은 물질이에요. 근데 이거는 빨리 또 끊깁니다. 앉아 탁 쉬면은, 아, 딱 기분 좋다. 아이고, 좋네. 이러다가, 이게 이제 그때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나오면서 편안한 마음을 갖다가 순간적으로 없어지요. 근데 뇌 속에서 그런 물질이 작용이, 조절하는 작용이 다 시스템은 그걸 두고 항상성이라, 항상성. 뇌는 결국 우리가 뇌를 훈련하고 뉴로피드백 훈련하는 거는 뇌 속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에요. 다시 말해서.
강의를 할 때 주의 집중력이 높아져야 강의를 잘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잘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강의를 하는데 주의 집중을 안 하고, 어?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을 하는데 강의 못 하죠. 입만 잘 떠도 막 나불나불대고 온갖 한 댕긴 사람이 있어요. 강단에서 아무것도 못해. 이유가 이해가 안 가잖아요. 바로 그 이야기 같습니다. 즉 우리 신체적인 장치는요, 항상성, 그 항상성이 유지되는 것, 바이오 피드백의 가장 핵심은 항상성 유지하는 거다. 집중할 때 집중 잘하고, 놀 때 놀아야 되는데, 잠잘 때 안 자면은 뭐가 문제 됩니까? 그때는 주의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깨어 있잖아요. 이는 뇌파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? 예? 서파 상태로 내려가서 잠을 자야 되는데 못 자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럼 자고 싶을 때 자고, 깨고 싶을 때 깨고, 일하고 싶을 때 하는 이런 조율을 제대로 잘해주는 것 제일 중요하죠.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런데 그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면은 그 문제가 되는 거죠. 나중에 도파민 체질, 뭐 체질, 저 간식 준비를 해놨습니다만은, 그러면은 체질이 그 체질이 그 문제가 생기면은 반드시 아까 전에 말하는 정신분열증이 생기거나 파킨슨병이 오거나, 어? 또는 우울증이 오거나 이런 문제가 생겨요. 그럴 때는 음식을 그렇게 땡기게 돼 있습니다. 또. 예, 그렇게 보시면 돼요.